피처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로마서 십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주님, 이 말씀은 짧지만 마음에 큰 울림을 줍니다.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이 구절 앞에 서면 현실적인 질문이 떠오릅니다. 그리스도인은 정말 돈을 빌리면 안 되는 것일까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에게는 결코 가볍지 않은 질문입니다. 지금의 삶 속에서 정말 아무런 빚 없이 살아갈 수 있을까요? 하지만 주님의 말씀을 차분히 되새기면 그 뜻이 분명해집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빌리지 말라가 아니라 빚을 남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도움을 구하는 것이 잘못이 아니라 갚을 수 없음을 알면서도 빌리는 마음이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국 신뢰를 저버리는 행동이기도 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빚을 지는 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살아갑니다. 소비를 성공처럼 포장하고 내일을 알 수 없어도 오늘을 마음껏 쓰라고 부추깁니다. 그러나 그렇게 남겨진 것은 무거운 짐과 같은 빚, 그리고 관계의 틈입니다. 주님은 그런 세상 속에서도 저희에게 다른 길을 보여주십니다. 책임의 길, 진실함의 길, 사랑의 길입니다. 주님은 저희에게 말씀하십니다. 빌렸다면 성실히 갚으라. 신뢰받은 마음을 헛되이 하지 말라. 불확실한 내일 앞에서도 오늘을 정직하게 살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걸어야 할 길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단 하나의 빚만은 남겨두라고 하십니다. 그것은 사랑의 빚입니다. 주님, 우리는 사랑하는 데에도 계산이 많습니다. 조건이 맞아야만 베풀고 상처받지 않을 것 같을 때에만 나누려 합니다. 하지만 주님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 사랑을 기억하며 저희도 누군가에게 사랑을 빚지고 살아가게 하소서. 주님, 책임 있게 살아가게 하소서. 돈도 약속도 마음도 그 어떤 것도 빚으로 남기지 않게 하소서. 그리고 단 하나, 사랑의 빚만 저희 삶에 남게 하소서. 이 말씀은 짧지만 그 안에 담긴 진실은 깊고 따뜻합니다. 오늘도 우리 앞에는 쉽게 쓰고 쉽게 잊는 문화가 있지만 우리는 주님 안에서 다른 삶의 방식을 선택합니다. 그 길의 중심에는 사랑이 있습니다. 주님, 오늘도 사랑을 빚지고 살아가는 삶으로 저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